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사각형과 이제 평행사변에서의 넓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내용들은 벌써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다 이제 배웠던 내용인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우리 사각형에서 조건이 하나씩 까다로워지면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새로운 사각형이 등장했는데, 다시 한번 보면은 사다리꼴이라는 게 있었죠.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해. 한 쌍에, 그러니까 한 쌍이나 두 쌍이 다 평행해도 된다는 소리죠. 그럼 그 안에서 나머지 한 쌍도 평행하면은 걔가 뭐가 됐고, 평행사변형이 됐고, 평행사변형인데, 자, 각이 직각이 돼서 한 각이 직각이 되면은 자동적으로 대각도 직각, 이웃하는 각도 직각이 되는 거지. 그래서 직사각형이 됐고, 평행사변형인데 이웃하는 변의 길이 같으면은 마름모가 됐죠. 자, 이 겹쳐지는 부분이 누구? 정사각형이라 그랬어. 이런 걸 배웠단 말이야. 그러면은 어떠한 관계가 있나? 안으로 들어갈수록 조건이 하나씩 더 붙는다. 그쵸? 그렇게 여러분들 알고 있으면 되고, 자, 문제를 한번 풀면서 보도록 할게요. 바로. 자, 다음에서 평행사변형은 여러분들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개념 맞고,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맞고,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다 맞고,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 네 변의 길이가 같을까요? 아니죠. 대각선의 길이가 같을까요? 아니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몇 등분한다? 2등분한다. 맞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2등분할까요? 아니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보세요. 직사각형과 마름모와 정사각형까지는 우리 평행사변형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평행사변형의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자기만의 어떤 성질이 더 들어간단 말이야. 두 쌍이 평행하다, 길이가 같다, 대각의 크기가 같다. 네 변의 길이가 같을까요? 아니죠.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을까요? 네, 맞아요. 직사각형 하면은 그림을 그려보니까 너 직각, 내각이 모두 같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게 직사각형의 성질이었단 말이야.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할까요? 맞죠? 근데 수직 2등분 할까요? 아니죠. 마름모는 평행하다, 길이가 같다, 다음에 대각의 크기가 같다, 다음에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을까요? 네, 맞아요. 이게 우리가 마름모의 그 성질이었어. 다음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을까요? 아니죠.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 맞고, 수직 2등분한다? 맞죠?
정사각형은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길이가 같다. 대각의 크기가 같다. 네 변의 길이도 같다. 대각선의 길이도 같다. 다음에 이등분한다. 대각선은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데 수직 이등분해. 아, 정사각형은 이 모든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다음에 등변사다리꼴. 그림으로 여러분들 그리니까 등변사다리꼴은 사다리꼴인데 한 쌍이 평행한데 밑각의 크기가 같단 말이야. 아, 이걸 우리가 등변사다리꼴이라 그랬어. 너 성질은 밑각의 크기가 같고 평행하지 않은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어땠어요? 같죠? 자, 두 쌍이 평행하다. 대변의 길이가 같다. 대변의 길이가 같다. 너하고 너하고 같은 거 아니잖아. 그치? 다음에 네 변의 길이가 대각의 크기가 같다. 너도 아니고, 자, 너도 아니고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요. 다른 것을 이등분하는 것도 아니고 수직 이등분하는 것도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자, 그럼 이 사각형 문제를 풀 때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선생님이 그랬잖아. 수학도 그림으로 시각화가 되면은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각각의 그림을 여러분들 그릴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좀 전에 선생님이 했던 대로 자, 이 포함관계 그림을 그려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면은 조금 더 쉽게 갈 수가 있어요. 포함관계 그림을 그리세요. 자, 다음에 우리 이것도 첫 시간에 선생님이 했던 거네요. 각 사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이으면은 어떠한 사각형이 될까요? 그치? 아, 이거 증명하는 거는 대부분 우리가 이제 합동을 이용하는 그런 문제들인데, 자, 일단 여러분들 보세요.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잡으면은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이 되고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되고 둘 다 똑같죠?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 정사각형은 정사각형. 다음에 직사각형은 마름모, 직사각형의 중점을 잡으면은 연결되는 사각형이 마름모고, 마름모는 직사각형이니까 서로 자리가 바뀌죠? 그치? 그리고 일반 사각형은 뭐가 되냐면은 아무 사각형이나 여러분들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일반 아무 사각형은 다 평행사변형이 되고, 등변사다리꼴은 마름모가 된다. 사다리꼴도 평행사변형이 된다. 자, 일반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고, 등변사다리꼴은 마름모, 직사각형 마름모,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마름모는 직사각형, 정사각형은 정사각형. 자, 똑같은 거는 평행사변형과 정사각형은 각각 중점을 이어도 자기 자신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치? 그렇게 자, 문제를 한번 풀면서 해결하도록 할게요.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잡았습니다. 중점을 잡았습니다. 그럼 중점을 잡으면 뭐가 되는 거야? 너도 평행사변형이야. 그치? 자, 평행사변형의 중점을 잡은 것도 평행사변형이에요. 그러면은 평행사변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찾아라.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을까요? 아니지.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할까요? 맞죠? 내각이 90도일까요? 아니죠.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할까요? 맞죠? 너는 평행사변형이니까 틀렸어. 아, 니은과 리을. 그냥 평행사변형에 5가지 중에서 뭐가 들어가는지를 여러분들이 해결하면 되겠어요. 자, 다음에 자, 이 넓이를 한번 보니까 평행사변형과 거기서 나타나는 넓이. 첫 번째는 뭐냐면은 평행사변형에 여러분들 대각선으로 서로 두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그거의 넓이는 서로 같다라는 거야. 첫 번째는 그것부터 출발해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보세요. 평행사변형의 안에 내부에다 한 점을 잡아서 각각의 대각선을 연결하면은 삼각형이 몇 개가 나오냐면 4개가 나오죠. 근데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1번하고 3번을 더한 거, 위아래를 더한 거는 왼쪽하고 오른쪽을 더한 거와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단 말이야. 자, 다시 한번 위아래를 더한 것은 왼쪽 오른쪽을 더한 거와 서로 같다. 왜 그런지 증명. 자, 이 내부의 한 점에서 여러분들 각각 너 AD하고 평행한 선을 이렇게 긋고 또 자, 양 대변과 평행한 선을 또 긋는 거야. 그럼 나타나는 사각형들이 여러분들 보세요. 너하고 너의 넓이는 같고 동그라미 너 세모하고 이 세모하고 같고 너 별표하고 이 별표하고 같고 너 네모하고 너 네모하고 같지? 자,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위아래, 위아래는 동그라미 세모 별표 네모가 되고 왼쪽 오른쪽도 동그라미 별표 세모 네모니까 서로 어때? 같죠? 아, 그래서 자, 1번하고 아까 3번하고 1번, 2번, 3번, 4번에서 위아래 1번, 3번을 더한 것은 2번, 4번을 더한 게 되고 그것들은 전체 넓이의 얼마가 된다? 반이 된다는 거야. 됐나? 자, 다시 한번 위아래 더한 것은 왼쪽 오른쪽과 더한 것 같고 그것은 전체의 반과 같다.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볼게요. 또 전체 넓이가 50이면은 또 반쪽이니까 당연히 얼마가 되는 거야? 25가 되겠죠. 자, 다음에 4-1번 전체 넓이가 60이야. 그러면은 자, PDA가 얼마야? 네가 20이래. 그쵸? 네가 20이야. 그러면은 아까 했잖아. 1번, 2번, 3번, 4번. 1번하고 3번하고 더한 것은 2번하고 4번하고 더한 것 같고 그것은 전체 넓이의 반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너하고 너를 더한 거, 너를 내가 x라 했어. 20하고 x를 더한 것은 전체 넓이의 반이니까 60의 반이니까 30이야. 아, 그래서 내가 찾는 것은 얼마? 10이 되겠네요. 그쵸? 위아래 더한 거, 왼쪽, 오른쪽, 그리고 전체 반이 된다. 그 내용. 다음에, 자, 1번 평행사변형이 어떠한 조건이, 다음 조건을 만나면 어떠한 사각형이 되는지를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걸 한번 다시 한번 그려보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있고, 마름모가 되는 조건이 있고, 또 안에 정사각형이 되는 조건이 있어. 그러면은 평행사변형이 정사각형 되려면은 하나, 두 개를 거쳐서 들어간단 말이야. 그치? 이쪽으로 하나, 두 개를 거쳐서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 되는 거는 조건이 하나, 너도 하나야. 자, 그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봐봐. 정사각형은 조건이 제일 많으니까 가장 나중에 나오는 그런 사각형이 돼요. 자, 첫 번째, 평행사변형인데 AC하고 BD하고 같대. 뭐야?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거야. 그럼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의 길이가 되면은 같으면은 바로 정사각형이 아니고 정사각형 한번 거쳐서 가니까 너는 뭐가 되는 거야? 직사각형이 된다는 소리예요. 왜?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의 길이가 같대. 직사각형이야. 거기에다가 뭐 수직이 되거나 뭐 내변의 길이가 같으면은 걔가 그때서야 정사각형이 되는 거죠. 두 번째, 자, OA, OB, OA, OB가 같다. 이거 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니까 너도 뭐예요? 직사각형이 되겠죠. 자, 다음에 BAC, BAC, 너 각도하고 DA, DAC하고 같으면은, 자, 우리 이 각이 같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딱 봐도 뭐야? 마름모를 말하는 거네, 마름모. 평행사변형인데 너하고 너하고 합동이 되니까 수직 평행사변형에서 마름모가 되는 조건은, 자, 이 각이 같거나 변의 이웃하는 변의 길이 같거나 수직으로 만나는 거야. 그치? 수직으로. 자, 다음에 AB하고 너하고 AD하고 같고, 뭐야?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고요. 한 각이 90도가 된대. 조건이 두 개네요. 자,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너는 마름모가 됐어. 그럼 마름모가 됐다가 또 각이 90도가 되려면은 그때는 뭐가 되는 거야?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정사각형. 자, 그리고 보니까 정사각형은 여러분들 이것만 주의하면 돼. 정사각형은 가장 안쪽에 들어가 있으니까 조건이 어떻게 돼요? 조건이 하나씩 하나씩 더 들어간다. 두 개의 조건, 최소한 두 개의 조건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다음에 3번.
등변사다리꼴의 네 변의 중점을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등변사다리꼴은 뭐가 돼야 돼요? 마름모가 되는 거죠. 마름모. 그치? 마름모가 되는 거야. 마름모. 자, 다시 한번 선생님이 써볼까요? 우리 자꾸 써봐야 돼. 평행사변의 중점을 잡으면은 평행사변형. 그쵸? 정사각형은 정사각형. 다음에 일반 사각형, 사다리꼴. 사다리꼴은 뭐가 된다 그랬어? 평행사변형. 다음에 직사각형은 마름모. 마름모는 직사각형. 아, 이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한번 자, 증명을 해줄 거야. 왜 이렇게 나오는지. 자, 다음에 뭐가 남았을까요? 이제 등변사다리꼴 남았나요? 등변사다리꼴은 뭐가 된다? 마름모가 된다. 그럼 등변사다리꼴이니까 이 S, P, S, P, Q, R은 뭐가 되는 거야? 마름모가 되는 거야. 그럼 마름모가 정사각형이 되려면은, 자, 마름모가 정사각형 되려면은, 자, 보세요. 마름모가 있어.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잖아. 그럼 네가 정사각형이 되려면은 일단은 뭐가 되고 한각이 90도가 되는 거야. 한각이 90도. 한각이 90도다. 그럼 한각이 90도라는 조건이 뭐야? SPQ가 90도니까 너네요. 됐지? 두 번째는 뭘까요? 어차피 이웃하는 변의 길이 같은 건 다 아는 거니까, 아하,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 수직으로 만나는 것도 똑같죠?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러면은 누구야? PR하고 SQ하고 같다. 아, 요 두 개네요. 자, 헷갈려. 이런 문제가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운 문제가 될 것 같아. 자, 다시 5번. 모두 평행사변형입니다. 그럴 때, 자, AF, ABF, ABF 어린다. 요거 넓이가 15야. 이 넓이가 15예요. 그럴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그러면은 너가 15니까 너도 얼마가 되는 거야? 이 빨간 부분도 얼마? 15가 되겠지. 맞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봐봐. 이 평행사변형인데 여러분들 이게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쪽 까만 거하고 이쪽 색칠한 거하고 넓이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럼 15, 15, 30이니까 얼마예요? 반쪽은 15가 되겠지. 그럼 끝. 너도 15, 너도 15, 너도 15. 그럼 전체 넓이는 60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너가 평행사변형이야. 문제 조건에서. 근데 이 부분의 넓이가 15니까 반대쪽도 15가 돼. 그럼 마찬가지로 이 반대를 해서 너도 얼마가 되는 거야? 15가 된다는 소리고 너도 15가 된다는 소리고 마찬가지로 자, 너하고 너하고 다 얼마가 돼요? 15가 된다는 소리니까 60이 되겠어요. 60 제곱센티미터가 되겠고, 자, 다음에 자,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여기까지 정리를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요 부분이 쌤이 좀 헷갈린다고 이제 생각했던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특별히 이제 사각형이 다음 사각형이 되는 조건들 요거는 계속 아마 계속 자기가 정리를 하면서 그렇게 따라와야 될 것 같아요. 자, 넓이 구하는 부분도 다 기억하고 다음 시간에 평행선과 넓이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하고 사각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